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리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교회 자랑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손양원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어, 김정은의 핵폭탄은 사람을 죽이지만 사랑의 원자탄은 사람을 살립니다. 그래서 사랑의 원자탄이지요. 사랑의 원자탄, 예, 이 사랑의 원자탄의 원천 기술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양원 목사는 그 뒤를 잘 따라간 사람이지요. 우리가 또한 따라가야 될 삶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지요. 손양원은 사람들이 되게 멀리하고 싶어하는 나병 환자를 섬겼습니다. 잘 아시지요? 예, 그리고는 또 일제강점기에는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것 때문에 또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초를 당했습니다. 그리고는 또 그 뒤에 이어서 어, 육이오가 발발했습니다. 육이오가 발발했을 때 예, 목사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공산당하고 아주 상극이거든요. 제일 먼저 예, 피난을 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피난을 갔다 권유했는데 예, 피난 가는 배에 여수 쪽에 있었으니까 부산으로 배를 타고 피난을 그때는 갔대는데 예, 그 피난 가려고 하는 사람들 위해서 피난 이제 배 출발하기 전에 기도해주고 자기는 내렸다고 그래요. 내리면서 피난을 갔다가 거부했습니다. 거부하면서 내가 애양원에 예, 나를 기다리는 이 사람들을 두고 다른 데로 도망갈 수 없다 해서 혼자 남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공산당에게 끌려갔고 그렇게 순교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예, 손양원의 삶은 참 고난뿐이지만 또 성공의 기회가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예, 우리가 인간적인 성공의 기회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예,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명해졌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흥회로 인도를 했었고 또 애양원의 소문이 예, 멀리 서울에 있는 김구 선생한테까지 들려서 김구가 굉장히 감동해서요. 실제로 예, 애양원에까지 내려와서 김구 선생을 갖다가 스카우트 하려고 그랬습니다. 서울에 있는 학교를 좀 네가 담당을 해줬으면 좋겠다. 아마 그때 갔으면 굉장한 성공을 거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애양원 때문에 거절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육이오 때도 사실은 사람들 말을 따라서 피난을 갔다면 또 굉장히 더 긴 세월을 살 수 있었을 것이고 더 많은 일을 했을지도 모르겠다 하는 그러한 예, 아쉬움이 또 우리한테 있기도 합니다. 근데 왜 손양원이 이렇게 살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예, 공산당한테 뭐 아이들이 죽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고난당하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가 기도하면서 소망하는 그러한 삶과는 아주 반대되는 삶을 살았거든요. 그렇게 살아갔었던 손양원, 왜 이렇게 살았을까? 왜 이렇게 살았을까? 제가 얻은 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피난을 거절하면서 손양원 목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이 세상 어디에, 이 세상 어디에 피난처가 있느냐? 예, 이 세상 어디에도 피난처가 없다. 주님의 사랑의 울타리 외에는 피난처가 없다 하는 것이죠. 내가 일제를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느냐? 그 뒤에 또 육이오가 왔었고, 육이오를 피한다고 해서 또 뭐가 있었겠느냐? 예, 우리는 늘 고난 앞에 노출되고 늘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고, 그런데 진정한 피난처는 어디냐? 그리스도의 울타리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울타리. 그런데 그리스도의 울타리가 정말 피난처입니까? 여러분 한번 스스로 마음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울타리가 진짜 피난처입니까? 그리스도의 울타리를 온 생을 다해서 감당한 손양원의 삶이 정말 이 땅에서 우리가 소망하는 것 같은 그 보호를 받았습니까? 부를 누렸습니까? 평안함을 누렸습니까? 명예를 얻었습니까? 권력을 얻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한번 잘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레미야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짜 보호자이신가? 이거 한번 고민해 보셨습니까? 예레미야를 계속 읽을 때마다 예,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하나님은 항상 예루살렘에게 뭘 얘기하나요? 나를 따르지 않으면 불순종하는 것 때문에 니네 벌 받을 거야, 벌 받을 거야. 예, 지금 우리가 일 년 반 동안 벌 받을 거야, 벌 받을 거야 이 소리만 듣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 그리고 벌 주시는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그렇게 그려지는 것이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과연 진짜, 진짜로 보호자이십니까? 늘 협박하고 뭐 이러는 모습, 그리고 두려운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이렇게 그려지지는 않습니까? 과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로 보호자처럼 느껴지세요? 예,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그다랴를 죽인 후에, 그다랴가 죽은 후에 암몬으로 끌려가던, 예, 그 이스마엘에 의해서 암몬, 암몬으로 끌려가고 있었던 백성들을 요하난이 구출을 하죠. 그리고 나서는 그가 선택을 합니다. 요하난은 바벨론에 무너졌을 때에 광야에서 숨어 있었다가 그 군대가 그다랴가 총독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함께 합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다랴에게 충성을 냈었던 사람이지요. 정말 힘들게 힘들게 잠깐 동안 안식을 얻을 수 있었는데 이스마엘이 다 망쳐버렸어요. 그다랴를 죽이고 그다음 백성들을 암몬으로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가 굉장히 정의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가서 결국에는 백성들을 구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는 자기가 원치 않았지만 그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됐어요. 지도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대안도 없습니다. 요한이, 요하난이 처한 상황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바벨론이 세운 총독 그다랴를 죽였고 더 이상 유다 땅에 머문다는 것은 바벨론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예, 그곳에 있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상황을 따져보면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지요.
결국 그가 선택했던 곳이 애굽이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큰 난리를 치른 그 요하난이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과 함께 바라보고 동서남북을 찾아보니 애굽만 살 길인 것 같은 거예요. 애굽, 그곳은 보니까 애굽은 나름대로 큰 나라거든요. 그래서 거기엔 전쟁도 없고 기근도 없고, 그죠? 나일강이 있어서 굉장히 풍요로운 나라니까 전쟁도 없고 기근도 없고 또 풍요로우니까 질병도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를 그렇게 망하게 하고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바벨론으로부터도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나라 같은 거예요. 바벨론과 대적할 수 있는 세상의 유일한 나라 애굽. 그래, 그곳으로 가는 게 제일 안전하겠다. 그래서 요하난이 애굽을 선택을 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그 길로 가는 길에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죠. 예, 여호와의 말씀이라면 좋든지 나쁘든지 내가 따르겠습니다 다짐을 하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다 살폈었지요. 그렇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십 일이 지난 후에 요하난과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용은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그들이 원하지 않은 최악의 답을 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도를 부탁하면서 혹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이야기 해주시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역시 여호와 하나님 변치 않는 분이시네요. 역시나요. 역시나 아주 심플합니다. 유다 땅을 떠나지 말라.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말라. 바벨론이 너희를 망하게 하지 못할 것이고 내가 지킬 것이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가, 그런데 지난주 우리가 읽었었던 사십이 장에 보면 마지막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라는 말로 너희가 마음을 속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에게 이롭든지 이롭지 않든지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요. 매일매일 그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그런데 예레미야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너희가 그런 말로 속였다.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예레미야가 저기 궁예처럼 관심법을 가지고 있어서 요하난의 마음을 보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아닐 거예요. 그의 삶을 보고 있었을 거예요. 요하난이 열흘 동안 여호와의 말씀을 기다리는 동안에 아마도 뭘 준비했을까요? 애굽을 향한 여행을 준비하고 있지 않았겠어요? 그들이 애굽을 가다가 지금 잠깐 쉬는 거예요. 그 쉰다는 얘기는 뭐예요? 긴 여행을 해야 되니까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지 않았겠어요? 물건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뭐 장막도 잘 손보고 음식도 좀 잘 장만하고 그 다음에 오와 열을 갖춰서 어떻게 진열을 할까, 어디로 해서 갈까, 뭐 이런 계획을 열흘 동안 세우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옳든지 나쁘든지 나한테 이롭든지 이롭지 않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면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열흘 동안 뭐 한 거예요? 애굽을 향해서 여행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열흘 뒤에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 하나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했다는 것이죠.
당시 요하난과 사람은 유대인들의 상태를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상상을 해봤어요. 그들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들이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이었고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갖다 바라보는 그런 문화권에서 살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처럼 태어날 때부터 엄마 아빠가 예수 믿고 이러니까 그 안에서 이렇게 있었겠죠. 그래서 여호와의 뜻이라는 것이 마치 그냥, 그냥 우리 피 속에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흘러다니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냥 기본적인 양심처럼 이렇게 흘러다니고 있었을 거예요. 일부에 아주 강력하지는 않아도 내심 자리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뜻, 여호와의 뜻, 뭐 이런 명분이 그들에게는 일정 부분 중요하지 않았겠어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는 당군의 후손이고 우리는 한민족이고 그래서 잘 살아야 돼. 그래서 체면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런 거 있죠. 그게 아닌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세대는 바뀌는 것 같지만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갖다가 그곳으로 몰아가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체면 되게 중요합니다. 체면 되게 중요하고 뭐 이런 삶의 패턴이 여호와의 말씀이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조금 그들을 잘 알면 어차피 애굽으로 갈 건데 좋은 말 해주시면 좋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차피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데 좋은 말 해주시면 좋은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요하난과 남은 백성들은 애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애굽으로 가면서 가기는 가야 되는데 왜 기도했을까? 아마 이것 때문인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내가 애굽으로 가기로 마음은 정했어요. 아, 그렇지. 애굽에 거기가 그래도 바벨론과 맞짱 뜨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일강 주변에 아 굉장히 부유하니까 거기에는 기근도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기근이 없는 동네니까 질병도 없을 거고, 그러니 그곳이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에 좋은 곳이겠구나 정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가긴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예전부터 그랬잖아요. 네, 이전부터 그랬거든요. 너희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마음에 캥기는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아주 마음의 일부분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시간도 좀 지났고 오랫동안 지났으니까 이 찜찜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좀 덜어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 너희 어차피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애굽에서 제이의 인생을 살아라. 내가 너희가 거기 있어도 도와줄게. 아니면 암묵적으로 눈 감아줄게. 뭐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걸 기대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우리의 생활도 좀 그와 비슷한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좀 그런 거와 비슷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교회를 출석한 지 좀 되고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성경 배우고 뭐 이러면 마음속에 약간의 양심처럼 우리 어렸을 때 바른 생활에서 배운 것처럼, 그래서 빨간불에는 건너가면 안 돼요. 파란불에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만 빨간불에 가면서 마음의 양심에 가책 느끼는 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예.
양심 같은 믿음을 따라서 선택의 순간이나 어려움을 만났을 때 기도하는 거예요. 열심히 합니다. 때로는 밥을 굶어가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근데 문제가 뭔 줄 아세요? 그럴 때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기도할 때 이미 나는 마음을 정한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기도를 시작을 할 때 이미 나는 마음에 정했어요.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면서 입으로 얘기합니다. 하나님, 갈 길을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하지만 속마음은 뭔가요? 하나님, 나 갈 거니까 그래도 좋은 소리 해주면 좋잖아요. 이거예요. 설득하려고 하는 게 우리의 기도 아닌가요? 그래서 마치 떼쓰는 아이들처럼 그게 되게 잘하는 거라고 한동안은 또 가르치기도 했어요. 떼쓰면 들어주시지 않느냐. 아니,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은 옳지 않은 것에, 바르지 않은 것에 가라 말씀하지 않으세요. 예. 하나님, 내가 좀 편안하게 조금만 이렇게만 조금만 해주시면 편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그래, 거기까지 내가 봐줄게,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기도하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정해졌으니까. 마음에 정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따라오질 않아요. 내가 마음에 이미 정하고, 하나님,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내가 작정을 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가 금식까지 했는데, 아, 근데 내가 나를 안 따라와요? 그럼 그 뒤에 뭐가 나오는 줄 아십니까? 성도들이요, 믿음이 좋은 분들이요, 금식하는 분들이요, 분노합니다. 이웃에게 분노하고요, 하나님께 분노해요. 오늘 본문이 딱 그거예요. 요하난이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요하난과 살아남은 유다 백성들이요, 예레미야를 향해서 분노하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향해서 분노해요. 이런 이야기는, 이런 패턴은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가 애굽에서 건져내셔서요, 광야로 쫙 뺐습니다. 그러나서는 예, 가나안을 갖다가 들어가야 되는데 정탐을 시켰죠. 예, 두 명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것이 우리가 살 곳이라, 아, 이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는데 우리가 생각한 거하고 다른 여건들이 있는 거예요. 그때 뭐 했나요? 분노했어요. 또 스데반이 설교했을 때 사람들이 막 듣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막 감동하고 하지요. 그때 누가 분노하나요? 바울이 분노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말을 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분노해요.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또 열심히 크면 클수록 그 분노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게 혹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예레미야를 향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호통을 칩니다. 야, 거짓말쟁이야. 거짓말쟁이인 줄 알았으면 기도 부탁을 하지 말았어야죠.
그죠? 야, 이 거짓말쟁이야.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한 말이 있느냐? 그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네가 바로한테 속아서 우리를 바벨론 사람들한테 넘겨줘서 다 죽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어디에도 처음부터 그런 이야기 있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항상 처음부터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바벨론이 너희를 칠 거다. 그러나 그것을 지켜라. 내가 다시 회복시킬 거라. 변한 적이 없어요. 뭐가 계속 변하는 건가요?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상황들이 변하는 거예요. 내 앞에 눈에 보이는 상황들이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잠깐 잠깐 평안함을 주시지만 그 평안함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또 빠져나갈 구멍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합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설득되지 않으면 우리는 분노해요. 아, 이게 우리들의 모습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다 잡아서 애굽으로 향합니다. 애굽으로 향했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애굽으로 가면서 어떤 고난이 있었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가 나오질 않아요. 그냥 바로 갔어요. 아마도 그들은 자신들이 생각했었던 그런 상태에 어느 정도 만족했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 특별한 사건도 소개되지 않고요. 예, 큰 어려움 없이 애굽으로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예, 너무너무 편안하게 애굽으로 갔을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바벨론에서 굉장히 무서웠을 텐데 그래도 조금 어려움 당했지만 애굽까지 편안하게 와서 이 화려한 곳, 내가 오고 싶었던 곳에 딱 도착했어요. 그때 여러분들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안도했을 거예요. 드디어, 이걸 아니었겠어요. 드디어, 드디어 애굽이다. 드디어 전쟁을 피했다. 이제 기근도 없을 거고 질병도 없을 거야. 여기서 열심히 한번 다시 제이의 인생을 살아봐야 되겠다. 근데 슬픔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도착한 성 다바네스에 바로의 궁전이 하나 있었나 봐요. 그 앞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앞에 돌을 좀 몇 개 숨겨놔라. 돌덩이를 몇 개를 네가 좀 숨겨놓으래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불러와서 네가 숨겨놓은 돌 위에다가 내가 그 느부갓네살의 왕좌를 올려놓고 그 위에 아주 최고로 화려한 장막을 치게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바벨론의 왕궁 앞에 느부갓네살의 의자가 딱 앉혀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막이 화려하게 쓴다는 거예요. 애굽도 느부갓네살에게 죽을 거라는 거죠. 죽을 놈은 죽을 것이고 끌려갈 놈은 끌려갈 것이고 신당들도 내가 다 파해버릴 거야. 하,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 이거 딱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거 읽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얘기 들으면 아주 느부갓네살이 징글징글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드디어 해가지고 애굽까지 도착했는데 또 느부갓네살이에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불러와서 이곳에서 또 뭐 이쩌고 저쩌고 이러는 거예요. 어우, 징글징글해. 여기까지 따라와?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여기서 그런 생각을 했다면 틀린 거예요.
느부갓네살은 그저 그냥 도구고요. 하나님 따라오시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따라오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본래 안 계신 곳이 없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가나안의 하나님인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인가요? 유대인만의 하나님인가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요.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고 또 말씀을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안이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영안이 열린다는 게 뭐 삼층천을 바라보고 뭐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가나안에 종속된 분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으로 모든 말씀이 시작됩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까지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사랑하셔서, 참 사랑하셔서 그분의 보호 아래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분의 보호 아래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손양원의 고백처럼 그 피난처, 그 울타리 안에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곳이 바로 여호와의 보호하심을 바라는 백성들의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울타리는, 예, 여호와 하나님의 울타리는 두 가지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의 얼굴을 갖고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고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칠 때는 여호와의 울타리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보호막인 듯 느껴집니다. 보호막인 듯 느껴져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고 은혜를 잃어버리고 불평이나 원망이 넘칠 때에 여호와의 울타리는 감옥 창살과 똑같아져요. 그 여호와의 울타리 그냥 있는데 내 마음에 따라서 어쩔 때는 그게 나를 보호하는 것 같아요. 어쩔 때는 그게 나를 가둬두고 있는 것 같아요. 세상과 나를 단절시켜놔서 그곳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것이 내가 세상을 원할 때는요, 나를 그곳으로 못 나가게 하는 아주 나를 괴롭히는 울타리가 된다는 것이죠. 똑같은 울타리인데 보호막이냐 감옥 창살이냐 그렇게 자꾸 바뀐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약해져서 감사보다 원망이 클 때 여호와의 울타리가 우리를 감옥처럼 느끼게 합니다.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 같고요. 자꾸 하나님 여기까지 따라와서 괴롭히는 것 같고요. 조금 가능성 있는 거 다 못하게 하고요. 그럼 하나님 우리를 갖다가 너무너무 괴롭히고 가둬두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느껴질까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를 내가 다르게 해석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생각하고 믿고 안전하다고 하는 것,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닌 거예요. 우리 주변에 보면 그렇잖아요. 애기들도 예, 자기들 편한 대로 하지만 자꾸 엄마 아빠가 못하게 해요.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그렇지 않나요? 예, 우리 아이들 조금 이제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고 뭐 이러면 엄마 아빠만 없으면 세상 편한 것 같죠. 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 엄마 아빠가 그렇게 가둬두지만 그게 보호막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울타리 밖은 멸망이고 죽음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기도해 보십시다. 정말 여호와의 은혜가 보호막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감옥 창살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까? 이게 지금 우리의 상태를 바로 볼 수 있는 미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껴지는 그 부담이 보호막으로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감옥과 같이 느껴지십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느끼십니까? 아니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불편하고 괴롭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알 수 있는 질문인 듯합니다. 이제 우리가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설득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알려주시는 길을 가고자 하는 노력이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진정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그것까지 마다하지 않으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의 울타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보호막이 되기를 원합니다. 보호막으로 느껴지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정말 나의 갈 길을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어디로 가야 할지. 하지만 이것이 나에게 좋을지라도 나쁠지라도 내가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진심이라면 여호와의 은혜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그 얘기가 자꾸 나에게 분노가 될 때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나를 좀 봐봐 주십시오. 내가 주께 다시 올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처음부터 다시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의 삶에 여호와의 울타리가 보호막이 되시는 귀한 은혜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